정신분석학 하면 딱 떠오르는 두 이름이 있죠? 바로 지그문트 프로이트 그리고 요제프 브로이어입니다. 이 두 거장의 결별 이야기는요, 뭐랄까 정신분석학의 탐생신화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바로 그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죠. 극적인 환자, 겁에 질린 의사, 그리고 홀로 진실을 향해 나아가는 용감한 선구자. 그런데 말이죠. 만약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온 이 이야기가 사실은 완벽하게 조작된 신화라면 어떨까요? 자, 오늘 저와 함께 탐정이 되어서 이 사건의 진실을 한번 추적해 보시죠. 과연 공식적인 이야기 뒤에 숨겨진 진실은 뭘까요? 좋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공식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모든 사건의 중심에는 한 명의 환자가 있습니다. 바로 안나 오의 전설이죠.
와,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지 않나요? 이건 프로이트의 공식 전기 작가인 어니스트 존스가 쓴 내용인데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환자 안나 오가 갑자기 상상 임신, 심지어 히스테리성 출산 증세까지 보이니까 의사인 브로이어가 너무 겁에 질려서 식은땀을 흘리며 도망쳤다는 거죠. 바로 이 충격적인 장면이 우리가 아는 신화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자, 이 신화를 한편의 연극처럼 정리해 볼까요? 일 막. 의사 브로이어가 환자에게 부적절한 감정, 즉 역전이를 느낍니다. 이 막. 환자 안나오가 이에 반응해서 상상 임신을 하고요. 삼 막. 경악한 브로이어는 그대로 치료를 중단하고 아내와 함께 두 번째 신혼여행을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대망의 사 막. 이 사건 때문에 브로이어는 성을 강조하는 프로이트의 급진적인 생각에 겁을 먹고 등을 돌리게 되고 결국 두 사람은 갈라서게 된다는 거죠. 아주 완벽한 기승전결이죠. 자, 그런데 이 완벽해 보이는 이야기에 사실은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증거를 하나씩 살펴보면서 사건을 다시 한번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탐정 수사의 기본이 뭘까요? 바로 알리바이죠. 시간 순서. 과연 이 이야기, 시간 순서가 앞뒤가 딱딱 들어맞을까요? 한번 보시죠. 자, 여기 연대기를 한번 보세요. 아주 결정적인 증거가 나옵니다. 공식 이야기에 따르면 브로이어가 두 번째 신혼여행을 가서 딸을 잉태했다고 했죠. 그런데 그 딸 도라가 태어난 날이 천팔백팔십이 년 삼월 십일일입니다. 안나오의 치료가 끝난 건 유월 칠일이고요. 그러니까 치료가 끝나기 거의 석 달 전에 딸이 이미 태어난 거예요. 이건 뭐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죠. 도망치듯 떠난 신혼여행 이야기는 여기서 그냥 깨져버리는 겁니다.
왼쪽이 우리가 알던 전설, 오른쪽이 팩트입니다. 차이가 확실하죠?
딸의 출생 시점은 말할 것도 없고요. 치료 중단도 무슨 공황 상태에서 갑자기 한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안나오가 자기 요양원 입원 일 주년을 기념해서 그 날짜에 맞춰서 치료를 끝내기로 계획했던 거라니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불편한 진실은 계속 나와요. 첫째, 브로이어의 원본 진료 기록을 아무리 뒤져봐도 히스테리성 임신 얘기는 한 줄도 안 나옵니다. 둘째, 심지어 브로이어 전기 작가 본인도 그거 다 신화예요 라고 인정했어요. 그리고 이게 진짜 결정적인데 브로이어가 이 치료법에 충격받고 도망갔다면서요? 그런데 안나 오 이후에도 여섯 명이나 되는 환자한테 똑같은 치료법을 썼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자, 공식적인 알리바이는 깨졌습니다. 그럼 이제 동기를 살펴봐야겠죠. 신화에서는 브로이어가 성, 성이라는 주제를 너무 두려워해서 프로이트랑 헤어졌다고 하잖아요. 과연 그게 사실일까요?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성적 본능이 신경증의 가장 강력한 원천이다. 어때요? 딱 프로이트가 한 말 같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건 브로이어가 직접 쓴 글입니다. 성을 두려워하기는커녕 아주 그냥 정면으로 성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죠. 성은 히스테리의 주요 구성 요소 중 하나다라고까지 딱 잘라 말합니다.
그리고 이 문장으로 그냥 게임이 끝납니다. 히스테리를 일으키는 억압된 생각들 대부분은 성적인 내용이다. 이 정도면 뭐 성을 두려워하는 사람의 발언이라고 보긴 완전히 틀렸죠.
자, 그럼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브로이어가 성을 두려워한 게 아니라면 도대체 뭘 두려워했던 걸까요? 무엇이 이 두 사람을 갈라서게 만든 진짜 이유였을까요?
그 결정적인 증거는 바로 언어였습니다. 네, 맞아요. 성이라는 자극적인 주제가 아니었어요. 훨씬 더 지적이고 근본적인 문제, 바로 언어에 대한 관점 차이 때문에 두 사람은 헤어진 겁니다.
바로 이 생각 때문이었어요. 프로이트는 우리의 무의식이 언어처럼 구조화되어 있다고 주장했거든요. 이게 브로이어에게는 정말 받아들이기 힘든 너무나 급진적이고 충격적인 개념이었던 겁니다. 이건 뭐 과학이 아니라 거의 신비주의처럼 들렸을 거예요.
그 핵심 개념이 바로 상징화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누가 나한테 모욕적인 말을 해서 야, 이건 뭐 뺨을 한 대 맞은 거나 다름없네 라고 생각했다고 쳐요. 그런데 그 언어적 표현이 진짜가 되어서 정말로 뺨에 안면신경통이 생기는 겁니다. 말 그대로 말이 씨가 되는 거죠. 마음의 상처가 언어라는 다리를 건너서 몸의 증상으로 나타나는 현상, 이게 바로 상징화입니다.
이 지점에서 두 사람의 생각이 완전히 갈립니다.
프로이트는 이런 증상들을 해독해야 할 무의식의 언어, 일종의 상형 문자라고 봤어요. 하지만 브로이어는요? 에이, 그건 그냥 말도 안 되는 말장난일 뿐이야 라고 생각한 거죠. 과학적인 근거가 없는 터무니없는 소리라고 본 겁니다. 브로이어는 이걸 이렇게까지 비판했습니다. 비합리적인 상징관계, 터무니없는 소리의 유사성, 거의 뭐 조롱에 가깝죠. 프로이트의 이론을 과학이 아니라 무슨 미신이나 신화 취급을 한 거예요. 바로 이 지점이 두 사람이 도저히 타협할 수 없었던 건널 수 없는 강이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대체 왜, 프로이트는 왜 이렇게 복잡하고 지적인 논쟁을 숨기고 대신 브로이어가 성을 무서워했다는 단순하고 자극적인 신화를 만들어 퍼뜨린 걸까요?
답은 어쩌면 간단합니다. 브랜딩이죠. 프로이트라는 인물의 유산을 만들기 위한 전략이었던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의식의 언어 구조에 대한 복잡한 이론보다는 성이라는 금기에 맞서 싸운 고독한 영웅, 어떤 이야기가 더 대중에게 잘 먹힐까요? 당연히 후자죠. 이 영웅 서사는 브로이어의 공을 싹 지워버리고 프로이트를 정신분석학의 유일무이한 정복자로 만드는데 아주 효과적인 스토리텔링이었던 겁니다. 결국 브로이어가 성을 두려워했다는 이야기는 일종의 연막 작전이었던 셈입니다. 더 크고 어쩌면 더 충격적인 발견을 가리기 위한 연막이었죠. 그 발견이 뭐냐고요? 바로 언어가 우리가 의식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모든 경험을 구조화하고 있다는 무서운 진실입니다. 자, 이 오래된 역사 속 사건을 파헤치다 보니 결국 질문은 현재의 우리에게로 돌아옵니다. 언어, 무의식, 그리고 우리. 이 이야기가 지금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과연 무엇일까요?
백여 년 전만 해도 성이라는 주제는 입에 올리기 힘든 아주 충격적인 것이었죠. 하지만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에겐 어떨까요? 우리에게 진짜 충격적인 진실은 뭘까요? 여전히 억눌린 우리의 성적 본능일까요? 아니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쓰는 이 언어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삶 전체를 조종하고 있다는 생각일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